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이동근 대리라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켰네요, 카메라를. 이 카메라 렌즈 쪽에 기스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동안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디제이아이에 있는 리프레시 케어인가? <clears throat> 네, 그거 가입을 해놓으니까 아예 새 걸로 바꿔줘가지고 지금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고요. 오늘 제가 삼 시리즈 출고가 있어요. M스포츠 삼 시리즈 M스포츠 출고가 있는데 그 전에 아주 이쁜 컬러가 삼 시리즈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컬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이번에 새로 적용되는 Arctic Race Blue라고 하는 컬러인데요. 삼 시리즈 이게 베이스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번 이십오 년식 페이스리프트 버전부터는 휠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요. 네. 휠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서 이게 M스포츠인지 베이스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디자인이 이쁘더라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이게 M스포츠가 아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세련돼 보여요. 아주 삼 시리즈 Arctic Race Blue. 음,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기존에 포르티마오 블루였는데 그것보다는 훨씬 더 고급지고, 예, 색깔이 아주 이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이게 우드로 또 되어 있어요. 우드로. 우드로 되어 있어서 하이 글로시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좋은 대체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실내가 고급스러워요. 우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예. 이거 보시면은 우드, 아주 고급스러운 우드입니다. 아주 그냥 중국에서 생산하는 그런 우드가 아니고 정말 고급스러운 우드예요. 한번 나중에 방문해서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우드예요. 이게 재질 자체가 아주 이뻐요. 네. 휠부터 해서 컬러, 그리고 이 조화가 아주 이쁜 Arctic Race Blue 삼 시리즈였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삼 시리즈 지금 뭐 이십사 년도 끝나는 시점에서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요. 네, 좀 많이 들어가는데 이제 일월로 바뀌잖아요. 이제 일월로 바뀌면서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는 할인이 조금 축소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아시죠? 이동근입니다. 예, BMW 이동근 대리의 큰 할인폭과 그리고 고객님에 맞는 금융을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요. 어, 항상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시면 좋은 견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고하는 삼 시리즈 M스포츠 화이트의 꼬냑 시트 차량입니다. 아주 이쁘죠? 대기 계약하신 지 거의 뭐 일주일 만에 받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아직 재고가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삼 시리즈 M스포츠 원하시는 고객님들 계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아주 좋은 가격으로 고객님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삼 시리즈 보시게 되면은 너무 이뻐요. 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라서 그런지 아주 이쁩니다. 예. 아까 그 베이스 모델이랑은 다르게 이 그릴이 블랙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블랙 그릴. 이거 순정으로 만약에 블랙 그릴 바꾸신다고 하시면은 금액이 꽤 큽니다. 예, 그거 한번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이 BMW 엘이디 라이트이긴 하지만 이쪽에 있는 이 블루 포인트, 이 블루 포인트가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삼 시리즈의 이 BMW 라이트, 이 BMW 엘이디 라이트의 이 파란 색깔 포인트와 BMW 로고의 여기 파란 색깔, 그리고 이 태그마크 파란색, 조화가 아주 좋아요. 조화가 조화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리막 코팅이랑 피피에프 코팅을 모두 마친 상황이고요. 리본도 달아드렸고, 그 다음에 썬팅 같은 경우도 제가 제공해드리는 후퍼옵틱 지케이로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휠, 휠도 역시 BMW M 스포츠 휠은 더 멋있긴 하네요. 확실히 캘리퍼도 파란색이라서 아주 깔맞춤이 확실히 이쁜 것 같긴 합니다. 예, 저희 최소만 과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BMW 분당전시장의 여왕이죠. 예, 여왕입니다. 어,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제가 저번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가 고장났어 가지고, 예, 이거를 수리 맡기느라고 촬영을 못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께 사진이나 영상은 다 전달 드렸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삼 시리즈 많이 문의 주십시오. 지금 삼 시리즈 할인도 좋은 편이고, 네, 이십오 년도 일월달 재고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이 더 좋다는 점, 다른 차량들보단 연락을 주시면은 고객님께 바로 제가 출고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원래 우리 고객님께서 아홉 시에 오시기로 했는데 <laughs> 두 시에 오신다 그래가지고 이 차를 또 빼야 돼요. 예, 이 차를 빼야 되는데 앞에, 예, 벤츠 차량이 막고 있네요. 예, 벤츠 차량 막아버리고 있네요. 예, 이거를 이제 또 빼야 됩니다. 삼 시리즈 연락 주십시오.
네, 얼씨구나, 일사구나. 어? 얼씨구나, 이이공사야.
이 차입니다, 고객님. 한번 쭉 둘러보시고요. 제가 검수를 세 번이나 했어요, 고객님. 세 번이나 했기 때문에 이상이 전혀 없거든요. 한번 천천히 둘러보세요, 고객님.
열어봐.
어.
이건 어떻게 해?
네, 이거는 주유구 그냥 클릭해서 여시는 거예요.
아, 분리됐다, 네.
네.
어.
꼬냑 시트고 뭐 스티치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확인 다 했고요. 아주 잘 나왔습니다.
방문도 한번 열어보세요. 촬영하고 있어요.
진짜 아빠 저거 들어가 있으면 돼?
어, 여기다 꽉 들어있죠?
냉각수고요. 냉각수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
예, 예. 냉각수 있고. 아유. 음.
음.
닫으면 되는 거?
아, 제가 해드릴게요. 이거를 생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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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요렇게 해서 어떻게?
생각보다 세게 닫으셔야 돼요.
예.
제가 해드릴게요.
아, 어, 어, 오케이.
이렇게 닫으셔야 돼요. 어.
보험을 다 해주는 거야.
맞습니다.
그래서 예.
케어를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썬팅이라던가 보증서는, 그쵸, 보증서는 꼭 챙겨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다 연락하면 다 알아서 해줘. 예. 요게 이제 저, 어, 좋다.
차량 등록증 나왔고요. 어, 그리고 얘는 조공인이기 때문에 이 스티커가 없어도 차량 등록으로 해서 이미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인천공항을 가시던 아니면 공영주차장을 가시던 오십 퍼센트 감면.
우리, 음, 예. 아, 아.
어, 좋다, 좋다.
서울 쪽에서 아주 좋겠죠? 서울 쪽에서는 주차료가 비싸잖아요.
그쵸, 그쵸.
이동근 대리님 명함.
어, 네, 명함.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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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돼요.
<laughs> 어, 예, 여기 있습니다.
이동근 대리님 명함.
이러면, 아, 예, 감사합니다.
어, <laughs>
혹시 저, 저 안에 있는 건 뭔,
<laughs> 어, 그거는 이거 가이드북인데요.
뭔가요?
요즘은 가이드북 거의 안 쓰고 유튜브 보시면 되세요.
아, 가이드북 안 쓰니까. 어, 요것도 그러면 콘솔 박스에 같이 넣고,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뭔가요? 아이,
어, 이거는 블랙박스인데요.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박스가 왜 필요하냐면 만약에 문제가 있을 때 이 박스가 있어야지 보증이 돼요.
아,
네, 그래서 이 박스를 버리지 말고, 네, 보관해
아,
야, 이렇게 많이 줘요.
주세요. 아, <laughs> 골프백 드렸습니다.
아우, 감사해요. 어, 골프백까지 주셨어요.
그렇죠.
워낙 설명 잘하시고 하는 거 보니까
아우, 감사합니다.
아주 손님들이 소개, 내가 소개, 소개 좀 할게요.
소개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어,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어, 내가. 예, 아, 이렇게 진짜로 열심으로 잘 하는 분 난 처음이야.
아우, 그렇습니까?
잘하셔서 좋네.
아유, 아닙니다. 아, 맞다. 스마트 케어 가입. 네, 지금 우리 삼 시리즈 고객님 출고 완료해가지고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주 힘들었는데, 왜 힘들었냐면 따님께서 미국에서 거주하시다가 오셔가지고 BMW 그게 그게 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 BMW, 마이 BMW 어플이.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제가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걸로, 아버님 걸로 가입을 해드렸고, 네, 지금 이렇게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삼 시리즈 아주 이쁘네요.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지금 저희 출고가 다 끝났고, 네, 삼 시리즈 출고 다 끝났습니다. 네, 스마트 케어도 가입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삼 시리즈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재고도 있고 할인도 많고 안 살 이유가 없겠죠. 삼 시리즈 정말 좋은 차니까 꼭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누구보다 고객님들한테 아주 좋은 혜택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BMW 차량을 두 대째 타고 있어요. 예, 이전 모델이랑 지금 현 모델 타고 있기 때문에 어, 삼 시리즈 설명 누구보다 더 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숨은 기능들 제가 고객님들한테 확실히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삼 시리즈 좋은 혜택을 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이동근 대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